안녕하세요. 이번에 플레이할 게임은 바로 마리오 카트입니다. 오늘 선택할 맵은 바로 부끄부끄 호수. 그럼 선택! 캐릭터는 좋아, 쿠파 너무 정했다! 그리고 킬러 모양의 카트에 행글라이더까지. Yes! 왔다! 와, 투명한 뿌끄뿌끄들이 한가득인데 완전 이거. 오, 이 분위기 봐라. 삼, 이, 일, 고! 야호! 전해! 오케이. 아, 피했어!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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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뒤에 뭐가 오는 거대 버섯? 오! 물속에 들어갔다. 와. 해골 물고기도 여기 있냐? 음. 아이, 누구야, 번개 쓴 사람! 진짜. 이, 받아라! 이. 피했어, 저거! 아이! 저게. 아이! 이 캐릭터들 진짜. 아이. 아이! 진짜, 거기도 안 서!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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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아이! 아오! 어, 또, 위험, 위험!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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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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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하! 삼 등 차지했습니다. 부끄부끄들이 완전 한가득인데 그래도 뭐 재밌었네요. 약간 분위기는 으스스했다는 게 단점이긴 하지만 말이죠. <laughs> 이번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